인류 문명의 살아있는 박물관이라 불릴 만큼 고대 문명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나라 이집트. 그곳에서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 누비안을 만났습니다. 빛의 축제라 불리는 아부심벨 축제도 보았습니다. 다양한 문명의 향기가 여행자들의 발길을 붙잡는 곳.
아, 반갑다, 나일 고기야. ممكن تشرح لي
오늘은 또 어떤 모습으로 나에게 다가올까요? 지중해와 맞닿은 북아프리카에 위치한 나라, 나일강을 따라 오천 년을 이어온 문명의 나라 이집트. 오늘의 첫 여정은 카이로에서 버스로 여섯 시간을 달려야 도착할 수 있는 이집트의 오아시스 바하리아로 향합니다. 칠 년 동안 이집트에서 유학생활을 하면서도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곳. 오래전부터 꼭 한번 가보고 싶던 곳이었습니다. 본격적인 사막 여행에 앞서 사막 한가운데 자리 잡은 휴게소에 들렀습니다.
انت اسمك حسين انت.
사막에서 하룻밤을 보내기 위해선 적지 않은 짐을 꾸려야 합니다.
요게 지금 나무가 어, 살구나무 있지 않습니까? 예, 살구나무의 그 가지를 지금 어, 갖다가 이렇게 땔감으로 쓰고 있는 거죠.
낮에는 최고 오십 도까지 올라가는 온도지만 밤에는 영하로 내려가기 때문에 추위를 견디기 위해선 땔감이 필요한 겁니다.
Hello, ازيك؟
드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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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덩.
휴게소 앞에서 노는 아이들의 북소리가 마치 나의 사막 여행을 반기는 듯 합니다. 그곳에서 한 무리의 여행객들을 만났습니다.
Hi, hey, you guys from uh, Belgium? Ah, ah. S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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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eady uh, entered the the desert now?
Yes, I'm the guide.
You're the guide.
I drive.
Talat here. Yeah.
Yeah, you choose very interesting area.
Yes, yes.
Today.
It's amazing here. Yeah.
Very nice area here.
Yeah.
여행자들의 말을 듣고 나니 사막에서의 하룻밤이 더 기대가 됩니다.
아, 매 six pound.
فاكهة.
요거는 저, 저, 대추야자 나무 그 잎사귀, 그 뭐 여기에다 이제 빵도 넣고, 계란 같은 것도 이렇게 넣고, 예, 시골에서는 아주 용이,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그릇이죠.
بالجريد بتاع النخل.
깨지지도 않고.
ده أنا اللي عاملاه، بيتحط في الشعر،
샵, 이자이바.
بيتربط زي ال زي الضفيرة كده، زي التوكة كده، زي التوكة.
어, ممكن وريني انت عشان أشوف.
لا أنا مش هعري شعري عشان أنا محجبة. أنا ممكن اجربه عليك انت.
아, ماشي.
بص شوف الكاب آه. رجال وحريم، رجال وحريم.
네가 카림.
دي بدوين، ده بدوين هنا، بدوين.
아, 베두인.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아유야, 카리만. <laughs> 우리 한국에도 이런 게 있지, 한국에도. 이런 게 <laughs> 있는데, 예, 한국에 이게 있다고, 이거. 코리아 عندنا زي حاجة زي دي برضه. بس we تلف كده.
مم، دي بقى هتلف ان شاء الله بعد كده تلف.
아. <laughs>
어느 순간 풀빛이 사라지고 거짓말처럼 사막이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사막 한가운데 푯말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사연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깨, 예, 돌들을 깨지 말고, 어, 화석 같은 거 이렇게 수집하지 말고, 어, 크리스탈 같은 것도 가져가지 말라.
사막 한가운데 웬 크리스탈일까요? 정말 크리스탈 조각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크리스탈 조각이네요.
곳곳에 암석처럼 자리 잡은 크리스탈 조각.
이 크리스탈 원석, 원석이 여기 있네요.
모래 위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았던 바하리아 사막. 그곳에서 작고 작은 모래알들이 아닌 반짝이는 크리스탈을 만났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곳의 발견은 여행자에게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척박한 땅 사막에서 생을 일궈야 했던 이집트인들. 사막에 도착해서 보니 이집트인들에게 나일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것 같습니다.
나일강 유역에서 조금만 이렇게 벗어나게 되면 이와 같이 불모의 에, 광야가 이렇게 전부 펼쳐지거든요. 그래서 고대 이집트인들은 어, 산 사람들의 땅인 나일강 유역과 여기를 조금만 벗어나게 되면 붉고 아주 거친 그런 사막이 있는 것을 보고 어, 우주라는 것을 이렇게 에, 이, 이분법적으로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태양도 동쪽에서 뜨고 이 서쪽에서 지고 하는 이것 자체도 어, 삶과 죽음의 연속으로 봤고, 어, 나일강 유역도 삶의 세계고 서쪽 이쪽 광야는 또 죽음의 세계고, 뭐 이렇게 봤던 것이죠.
달려도 달려도 보이는 건 끝없이 계속되는 모래벌판. 그 한가운데서 사막의 오아시스를 발견했습니다. 오아시스를 더욱 빛내주는 건 생명의 나무라고 불리는 대추야자입니다.
어, 엘바드 나타스, 나타스. 지금 이 나무 한 그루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물을 필요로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사람보다도 더 많은 물을 이렇게 필요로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들은 무엇을 나타내는 것이냐면은 그만큼 이 바하리아 오아시스가 이 지하에 그만큼 많은 그 물을 품고 있다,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제 저희가 그걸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나 누구든지 이제 어느 오아시스에 갔는데 대추야자가 하나 있다, 한 그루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그 밑에 상당량의 물이 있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건조한 사막에서 살아남기 적합한 강인한 생명력을 지닌 나무. 대추야자 열매는 사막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요한 식량 자원입니다.
One year, two year, like that. You understand?
아, 아,
We cut every one year, we cut this one, one like that.
아, 아하.
This maybe more than fifty.
fifty?
Yeah.
استخدام شجرة بلح نفسها، يعني مثلا كيف يعني تستخدم يعني شجرة آه.
That, like this, this is just from fire, because here we make it between bread, ash.
امم fire. امم امم امم
Do you know ash? Between, we have to make it fire.
امم
And we make it fire and up some stone and up we put bread, we take it good bread, because that we use this for fire.
아, 아, 어.
열매에서 남은 잎까지 버릴 것 하나 없다는 대추야자. 아니, 버릴 것이 없는데도 우리의 삶이 너무 많은 것을 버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Water. Water.
아, clean water ممكن تشربه؟
Yeah, we drink this water.
아,
물 한 잔이 이렇게 귀할 수가 없습니다.
아, 미지근한 물인데 아주 깨끗한 물이랍니다. 그래서 이거를 식수로도 사용하고 뭐, 음,
삶이 어찌 질주와 경쟁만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뭔가 쫓기는 삶, 누군가를 쫓아가야 하는 삶엔 내가 있을 수 없습니다. 한낮에 태양 같던 집착을 버릴 수 있는 시간. 이래서 여행자들은 삶을 길에서 배운다고 하는 모양입니다. 우리의 사막 여행을 이끈 아흐마드 씨가 야영을 준비합니다.
Yeah, rice and vegetable and chicken. Rice and
في حاجة تانية؟
fruit.
Fruit.
Fruit, and we will make it kogoma, and <laughs> we will make it popcorn. We will smoke shisha, <laughs> and we will make it party.
우리는 여행지의 환상을 꿈꿉니다. 그리고 낭만을 노래합니다. 사막과 모닥불이 만들어내는 이국적인 환타지. 그 속에서 아흐마드 씨가 익숙한 손놀림으로 저녁상을 차립니다. 아흐마드 씨는 아내가 한국인이라며 한국인의 입맛에 제법 익숙하다고 했습니다.
별 다섯 개의 호텔 식사가 부럽지 않은 근사한 저녁 만찬.
에, ما هي أكلة المفضلة بالنسبة لك؟
Mm, I like Korean.
مم.
All food my wife she make it. Me I like <laughs> because she make it.
ممكن تقول لي آه اسم واحد؟
Mm, I don't know a name, but I like mm, sometimes Elias, Korean Elias, me I'm like, and some soup.
مم. آه. مم. أكلة مصرية حتى
طب mm, أكل إيه؟
أكلة يعني محشي و آه وكشري طبعا كفتة وكباب.
تحب فول؟ محشي وكشري. أيوه. Mm.
يعني عادة أكلة المصرية يعني عجب عجبتني جدا.
Ah. How about food good?
اه delicious and uh,
Delicious? ماشي.
맛있다, لذيذ.
Yeah.
그때 사막 여우가 나타났습니다. 어린 왕자에 등장하는 그 사막 여우입니다. 이름처럼 사막에서 살아가기 위해 태어난 동물. 바하리아에 살고 있는 사막 여우는 여행자들이 이곳을 찾을 때면 나타난다고 합니다.
Every day me I see he coming to here, and sometimes he catch sugar, he take it some, he may take it your shoes and many something.
매일 본데 여기 올 때마다
He make it many problem.
다 집어가는.
<laughs> We have many story. <laughs> Sometimes we back without sleeper, and some customers they back to Bahariya without shoes <laughs> because he like play by anything.
어, 어, 어. Where where should we put our shoes?
Don't worry, this secret.
Don't worry.
<laughs> Me, I will do it. <laughs>
Inside the beneath the beneath the sand.
No, we will put inside car.
Inside the car.
Yeah.
Ah, that's the answer.
<laughs> He never go inside car because he afraid we catch fox.
Oh, that's the answer.
어쩌면 지금 사막 여우의 삶의 터전에 우리가 허락도 없이 들어온 건지도 모르겠지요.
Yeah, because he don't have food. If he take it food, he go and he after finish food, he back to take it another. Yeah, he come.
아하마드 씨의 말처럼 사막 여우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아직 먹을 게 남았나 봅니다.
You will take.
두 개 가져가려고.
사막 한가운데 이렇게 앉아 있으니 우리 인간 역시 자연의 한 부분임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사람이라는 게 그, 그 환경에 따라서 느낌이 이렇게 달라지는 건데, 역시 이렇게 이제 또 그 이제 태고적 자연 그대로잖아요. 지금 여기는 이제 하늘과 땅과 모래, 그 외에 어떤 그 인간적인 그 인위적인 것들이 이제 전혀 없이, 에, 정말 태고적 그대로의 상태에 이렇게 왔기 때문에 그 뭔가 마음이 저절로 그런 쪽으로 이렇게 동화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자연으로 돌아간다고 그럴까?
ما وصلوا لها ديما عليها انسان
삶의 애증을 다 짐지지 못할 때 사막으로 가라는 한 시인의 말이 가슴 깊이 다가옵니다.
قديش من المرسال قد زيت.
이 감정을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사막에서의 하룻밤은 그렇게 깊어갑니다.
ربنا
다시 사막의 레이스가 시작됐습니다. 우리의 여행을 이끈 아흐마드 씨가 보여줄 곳이 있다고 했습니다. 백만 년 전 지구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곳.
هل ممكن تشرح لي إزاي إذا تكونت أو صنعت كده؟
This place uh, كله هنا مية and all this, this white, okay, أبيض، okay, كله mountain جبل
امم مي آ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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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and بعدين مية جت and كله بقى down يعني like thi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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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큰 게 있네요.
예, 쉽게 뭐 도처에 조개 껍데기들이 바다에서만 볼 수 있는 이런 조개 껍데기들이 있는 것을 이렇게 발견할 수가 있어요.
태고적 바다였던 땅. 그래서 그 신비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곳입니다.
학교 교실에서 쓰던 분필, 분필가루하고 똑같습니다. 성분이. 이 모양은 꼭 그 버섯처럼 생겼기 때문에 버섯바위다 이렇게 부르고, 여기는 에, 치킨 닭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닭바위, 뭐 치킨바위 이렇게 부르는 곳입니다.
백사막의 바위들이 나에게 말을 건네는 것 같습니다. 위대한 인류 문명도 바로 자연이 잉태한 것이라고 말입니다. 바하리아 사막을 떠나 다음 여정을 알렉산드리아로 잡았습니다. 이집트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 알렉산드리아는 가장 큰 항구 도시입니다. 지중해와 맞닿아 있어 빛나는 지중해의 진주라고 불리는 알렉산드리아.
어, 알렉산드리아는 어, 기원전 삼백삼십이 년 에, 알렉산더 대왕이 이집트를 정복하면서 어, 건설한 도시죠. 어, 알렉산더 대왕은 어, 살아있을 동안에 자기가 정복한 지역에 에, 자신의 이름을 딴 그 도시를 무려 육십 개 이상이나 건설한 왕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이집트를 정복하고 건설한 도시 알렉산드리아는 그 후 천년 동안 이집트의 수도로 자리매김하며 당시 동서무역의 요충지로 번창하였습니다. 없는 것은 하늘에서 내리는 눈뿐이다 라고 할 만큼 번영을 누렸던 곳.
엘 에스칸다르 알 아크바르, 알렉산더 대왕, 네, 이렇게 써있네요. 삼백오십육 년에서 삼백이십삼 년 비씨. 에, 사실 알렉산더 대왕이
정말 크리스탈 조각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크리스탈 조각이네요.
곳곳에 암석처럼 자리 잡은 크리스탈 조각.
이 크리스탈 원석, 원석이 여기 있네요.
모래 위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았던 바하리아 사막. 그곳에서 작고 작은 모래알들이 아닌 반짝이는 크리스탈을 만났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곳의 발견은 여행자에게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척박한 땅 사막에서 생을 일궈야 했던 이집트인들. 사막에 도착해서 보니 이집트인들에게 나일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것 같습니다.
나일강 유역에서 조금만 이렇게 벗어나게 되면 이와 같이 불모의 광야가 이렇게 전부 펼쳐지거든요. 그래서 고대 이집트인들은 어, 산 사람들의 땅인 나일강 유역과 여기를 조금만 벗어나게 되면 붉고 아주 거친 그런 사막이 있는 것을 보고 어, 우주라는 것을 이렇게 에, 이, 이분법적으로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태양도 동쪽에서 뜨고 이 서쪽에서 지고 하는 이것 자체도 어, 삶과 죽음의 연속으로 봤고, 어, 나일강 유역도 삶의 세계고 서쪽 이쪽 광야는 또 죽음의 세계고, 뭐 이렇게 봤던 것이죠.
달려도 다니 사막에서의 하룻밤이 더 기대가 됩니다.
아, 매 식스 파운드.
فاكهة.
요거는 저, 저 대추야자 나무 그 잎사귀, 그 뭐 여기에다 이제 빵도 넣고 계란 같은 것도 이렇게 넣고, 예, 시골에서는 아주 용이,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그릇이죠.
بالجريد بتاع النخل.
깨지지도 않고.
ده أنا اللي عاملاه، بيتحط في الشعر،
샵 이자이바.
بيتربط زي ال زي الضفيرة كده، زي التوكة كده، زي التوكة.
어, ممكن وريني انت عشان أشوف.
لا أنا مش هعري شعري عشان أنا محجبة. أنا ممكن أجربه عليك أنت.
아, ماشي.
بص شوف الكاب. آه رجال وحريم، رجال وحريم.
رجال الخريم.
دي بدوين، ده بدوين هنا، بدوين.
아, 베두인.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고야, 카리만. <laughs> 우리 한국에도 이런 게 있지, 한국에도. 이런 게 <laughs> 있는데. 예, 한국에 이게 있다고, 이거. 코리아 عندنا زي حاجة زي دي برضه. بس we تلف كده.
مم، دي بقى هتلف إن شاء الله بعد كده تلف.
아. <laughs>
어느 순간 풀빛이 사라지고 거짓말처럼 사막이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사막 한가운데 푯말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사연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깨, 예, 돌들을 깨지 말고, 어, 화석 같은 거 이렇게 수집하지 말고, 어, 크리스탈 같은 것도 가져가지 말라.
사막 한가운데 웬 크리스탈일까요? 달려도 보이는 건 끝없이 계속되는 모래벌판. 그 한가운데서 사막의 오아시스를 발견했습니다. 오아시스를 더욱 빛내주는 건 생명의 나무라고 불리는 대추야자입니다.
어, اللي بعده نتحدث. 지금 이 나무 한 그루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물을 필요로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사람보다도 더 많은 물을 이렇게 필요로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들은 무엇을 나타내는 것이냐면은 그만큼 이 바하리아 오아시스가 이 지하에 그만큼 많은 그 물을 품고 있다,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제 저희가 그걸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나 누구든지 이제 어느 오아시스에 갔는데 대추야자가 하나 있다, 한 그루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그 밑에 상당량의 물이 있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건조한 사막에서 살아남기 적합한 강인한 생명력을 지닌 나무. 대추야자 열매는 사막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요한 식량 자원입니다.
One year, two year, like that. You understand?
아, 아,
We cut every one year, we cut this one, one like that.
아, 아하,
It is maybe more than fifty.
fifty?
Yeah.
استخدام الشجرة بلح نفسها، يعني مثلا كيف يعني تستخدم يعني شجرة آه.
That, like this?
امم
This is just from fire, because here we make it Bedouin bread.
fire. امم امم امم
Ash. Do you know ash?
인류 문명의 살아있는 박물관이라 불릴 만큼 고대 문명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나라 이집트. 그곳에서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 누비안을 만났습니다.
빛의 축제라 불리는 아부심벨 축제도 보았습니다. 다양한 문명의 향기가 여행자들의 발길을 붙잡는 곳.
아, 반갑다, 나일 고기야. ممكن تشرح لي
오늘은 또 어떤 모습으로 나에게 다가올까요? 지중해와 맞닿은 북아프리카에 위치한 나라, 나일강을 따라 오천 년을 이어온 문명의 나라 이집트. 오늘의 첫 여정은 카이로에서 버스로 여섯 시간을 달려야 도착할 수 있는 이집트의 오아시스 바하리아로 향합니다. 칠 년 동안 이집트에서 유학생활을 하면서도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곳. 오래전부터 꼭 한번 가보고 싶던 곳이었습니다. 본격적인 사막 여행에 앞서 사막 한가운데 자리 잡은 휴게소에 들렀습니다.
انت اسمك ايه؟ حسين. انت
사막에서 하룻밤을 보내기 위해선 적지 않은 짐을 꾸려야 합니다.
요게 지금 나무가 어, 살구나무 있지 않습니까? 예, 살구나무의 그 가지를 지금 어, 갖다가 이렇게 땔감으로 쓰고 있는 거죠.
낮에는 최고 오십 도까지 올라가는 온도지만 밤에는 영하로 내려가기 때문에 추위를 견디기 위해선 땔감이 필요한 겁니다.
خمسة. Hello. ازيك؟ 둥두둥두둥두둥두둥.
휴게소 앞에서 노는 아이들의 북소리가 마치 나의 사막 여행을 반기는 듯 합니다. 그곳에서 한 무리의 여행객들을 만났습니다.
Hi. Hey, you guys from uh, Belgium? Ah, ah. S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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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eady uh, entered the the desert now?
Yes, I'm the guide.
You're the guide.
I drive the
Talat here. Yeah.
Yeah, you choose very interesting area. Yes, today.
Yes, yes. It's amazing here.
Yeah, very nice area here.
Yeah. Yeah.
여행자들의 말을 듣고 나니